세상에 처음 날 때 인연인 사람들은.
손과 손에 맞나? 뭐였지? 그거 인연인가?
맞아, 맞아. 인연이라고? 인연은 뭐야?
아, 그거 뭐야? 그, 아, 그 누가 부르는 건데?
인연 맞아.
나 몰라.
인연 맞아. 쳐봐.
상상한가? 상상한가 몰라.
아, 인연 맞아.
인연이야? 아니, 빨리 불러봐. 부르던 거.
사람들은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런 노래야.
계속 불러주면 안 돼, 그냥.
진성아, 선 넘지 말랬지. 왜 이렇게 친한 척해?
미안. 아, 미안, 미안. 시우 노래 너무 잘 부르겠네.
뭔 소리야. 너 스토커가 진짜 대박인데.
어? 아, 인연 맞아?
인연 맞다니까. 나 지금 인연 쳐가지고 듣고 있는 건데. 근데 진성아 언제 시작해? 감 잃었구나.
아니야, 인연 아니야. 상상하라고, 그거.
아, 그니까 알았으니까 시작한 말해.
아니야?
어, 아, 그니까 시작해 일단.
아니, 인연 맞아?
맞다니까.
맞는 것 같긴 한데, 인연.
인연 맞다니까.
홍연인데, 홍연?
다음 홍연이지 본인 인연이야.
뒤질래?
어, 근데 그걸 찾았네. 어, 그걸 찾네. 진짜 너도 징글징글하다. 징글징글해.
인연 아니었어. 내가 좀 저런 노래류 최근에 많이 들었었어.
어, 그거 안 궁금해.
한번 같이 불러야겠네, 노래방에서, 시우야.
진성이? 아, 진성이 부르는데 내가 어떻게 껴. 옆에서 봐야지.
아, 저런 노래 한번 불러보고 싶어, 노래방에서.
하지마.
왜? 왜냐고 물었다.
어, <laughs> 미안, 미안. 그냥 말한 거였어.
어.
미안하다.
대답 빨리 해줘. 진지하게. 나 대답 느린 거 싫어해.
미안, 미안.
어.